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바바TV 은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은바의 첫 번째 공연 하러 가는 일정이고요. 어, 조금 리허설보다는 조금 더 일찍 가서 거기 또 바로 공연장 옆에 바로 캠핑장이 있더라고요. 남자 주인공분하고 일박 이일 캠핑을 하고 리허설을 하고 공연을 하는 한 오박 육일 동안에 진행되는 그런 일정입니다. 오늘 처음 이제 출발하는 날이고요. 캠핑하고 리허설하고 공연하고 이런 모습들 여러분들께 남겨드릴 테니까요. 재밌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그분이 왔습니다.
어?
<laughs> 네, 네, 꼭새라는 캐릭터를 맡은 네, 최성, 네, 최정산입니다.
<laughs> 이거구나. 국세입니다. 예. 예. 최정산입니다.
최정산.
예.
네, Let's get it!
출발하겠습니다. 예, 예, 고고!
Go go!
가자.
여러분들 저희는 도착을 했습니다. 고령이에요. 경북 고령. 여기가 약간 문화단지 그런 공원처럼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단지, 문화단지 안에 캠핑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서 오늘 일박 이일 공연 전에 캠핑을 즐기고 공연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너무 춘향이처럼 나온다.
어, 춘향아. 춘향아.
네.
<laughs> 이게 지금 공연 때문에 약간 머리를 기르신 것도 있잖아요.
그렇, 그렇습니다.
그렇죠?
기르라고 해서 기르고 있는 겁니다.
예, 원래는 시원하게 자르고 다니는데 똑단발.
똑단발 앞머리 일자 해가지고.
아, 주인공이 또 마임 하는 거 보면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또 저희 리허설하고 공연하고 이런 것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 여기 저희밖에 <laughs> 없습니다. 거의 지금 전세 캠핑입니다. 전세 캠핑. 예. 그래서 여기 관리하시는 분이 어, 또 차박이라고 좀 넓은데 사용해도 바꿔서 사용해도 될까요 하니까 그냥 여기 다 쓰시라고. <laughs> 원래는 이렇게 세로로 쓰는 사이트인데, 예, 넓게 쓰라 그래서 이렇게 좀 가로로. 여기가 지금 세로로는 도킹하기는 조금 짧아요. 가로로. 예, 가로로 해서 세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피칭을 다 끝냈습니다. 지금 해가 떴어요, 여러분들. 하, 해가 떴습니다. 날씨가 흐리고 막 비 올 것 같아가지고 걱정했는데 지금 저희 이렇게 세팅을 했고, 원래 이 뒤에가 다 이 여기 여기 지금 여기 있는 나무가 다 벚꽃나무거든요. 그래서 이 벚꽃 시즌 때 완전 대박이라 그래가지고 왔는데 아직 안 폈어. 캠핑장에서 수제로 만든 수제 소세지 맛이 어떤가 신청을 했습니다. 이게 여덟 개에 만 이천 원? 숯불에 거먹어 보시죠. 어떻게 텐트 치는 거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이제 아지트가 생겼는데.
아, 너무 좋습니다. 빨리 들어가 보고 싶어요.
Let's get it. 가봅시다.
근데 너무 색깔이 군대 같다.
어. 국방이 <laughs> 벚꽃이랑은 좀 안 어울리지.
<laughs> 되게 따뜻하다. 아,
이거 이제 창문 열고 하면은 엄청 환할 거야.
와, 우리 집보다 좋아.
<laughs> 아니 해가 뜨니까 따뜻하네 날씨가.
와. 음.
까꿍. 시원하겠지. 우리 차박이 처음이신 공연의 주인공 정사님 차박 매트, 우리의 잠자리를 한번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잠자리라고 하니까 조금 <laughs> 변신!
어? <laughs> 매. 오. 우와, 이거 꾹꾹 꾹꾹이 하게 된다 여기.
메모리 폼. <laughs> 좀 누워보시, 누워보시죠.
꾹꾹이.
꾹꾹이.
꾹꾹이는 못 참지. 어머, 어머나. 우와.
서울에서 고령 와가지고 한 세 시간 운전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세팅하고 오늘 코너 속의 코너 이거 한번 잡숴봐. 주인공이 같이 처음 차박을 하는 거니까 또 목살은 한번 먹여줘야 될 것 같아서. 장담한데 지금까지 먹었던 목살이랑은 좀 다른, 주무시면 안 돼요.
아, 아니.
<laughs> 지금까지 드셨던 목살이랑은 좀 다를 거예요. 오늘 맛있게 구워드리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자, 좀 쉬십시오.
네.
휴식.
휴식.
맥주 한잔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숨 돌리면서 저녁 때 저희가 저녁 먹고 그 이후에 지금 같이 공연하는 저희 연출님이랑 스텝 몇 분이 오실 수가 있어요. 저도 이제 공연하기 전에 뭔가 차박 온 거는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직업도 공개를 했겠다. 우리 같이 공연하시는 분들도 고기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저녁 때 오시게 되면은 또 고기를 구워주려고 고기도 넉넉히 챙겨왔습니다. 여기가 고령이에요. 고령. 대가야. 예, 저희 공연 내용이 이 대가 가야 신화 이야기로 이제 만든 공연인데 그 공연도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렇게 공연을 하다 보면은 지방에 있는 이런 캠핑장들 와가지고 공연하고 보통 차박을 많이 했었어요. 퇴근박. 저에겐 그게 퇴근박이죠. 공연 갈 때 차박할 캠핑장 사이트를 예약을 해놓고 공연 끝나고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캠핑을 즐기고. 근데 오늘은 이제 반대로 출근박, 일해야 될 곳으로 와가지고 미리 이박 삼일 사이트를 예약을 하고 캠핑하고 이제 리허설부터 공연까지 쭉 하는 스케줄로 와봤습니다. 그 저희가 공연을 하는 게 대가야 축제인데 그 벚꽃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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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피는 곳이거든요. 근데 조금 일찍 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시작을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이 꽃몽우리는 다 이제 익었어요. 이제 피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 이 벚꽃 캠핑을 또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이른 시기. 저 뒤쪽에 개나리는 다 폈어요. 활짝 다 폈습니다. 목련도 폈고, 근데 이 아직 이 벚꽃이, 벚꽃이 가장 안 폈네요. 근데 여기가 벚꽃이 진짜 이쁘대요. 그래서 이쪽 경북권, 대구 쪽 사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한번 오셔가지고 벚꽃 캠핑 한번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평일에는 사람이 별로 없네요. 주말에는 가득 찰 것 같고 왠지, 왜냐면 꽃이 너무 이쁘니까. 오늘 저희도 전세 캠핑이라서 지금 굉장히 여유롭고 조용하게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안 나와. <laughs>
왜 안 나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스태프분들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와, 오늘 <laughs> 이번 공연의 연출님이십니다.
아, 영광이에요.
와, 우리 작가님, 네, 그 다음에 무대 소품 제작해주신 감독님이십니다.
무대 디자이너.
무대 디자이너님이십니다.
네.
네, 주인공.
아까 걔예요.
<laughs> 공연 이제 준비를 하고 오셨습니다.
다시 가야 됩니다. 극장 저는.
아, 예, 아쉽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고기를 드셔야 되는데 오늘 제가 굽는 고기를 꼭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오겠습니다. 끝나고 무대 감독님하고 무대 조감독님 모시고 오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맞아, 맞아.
좋습니다. 사실은 내일은 좀 피지, 조금 피지 않을까?
아, 맞아.
그래서 약간 좀 기적적인 <laughs> 일이 좀 벌어지지 않을까?
맞아, 맞아. 나도, 어, 그럴지도 몰라요.
좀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일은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 선루프 열고 하늘 보는 건 진짜 오랜만에 보긴 한다. 잘 안 보이나.
이, 이런 기분이구나.
선텐을 좀 진하게 해서 별은 잘 안 보여. 저녁에. 이렇게 볼 일이 별로 없지.
그러니까요.
누워서 뭐 돗자리 깔고 눕지 않는 이상.
술 먹고 눕지 않는 이상.
왜 숙소 간다고?
예.
왜, 왜?
대본 가지러.
<laughs> 왜?
불안, 불안해서.
아니, 연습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아유, 그 많이 하면 뭐 어, 틀리질 말아야 되는데 그걸
이게 약간 주인공의 부담인가?
주인공 처음 해보기도 하고 대사도 처음 해보기도 하고 해서 <laughs> 똑같네요. 빨리 빨리 다녀오겠습니다.
잘 찾아, 찾아와.
야야 야야.
야야. 우리 남자 주인공은 공연이 이제 조금 긴장이 돼가지고 대본을 다시 한번 리딩을 하러 대본을 가지러 갔습니다. 예. 아니, 너무 재밌는 상황이네요 지금. 숨 만드는 거야. 부족하잖아. 원래 그 비장탄을 쓰는데 주문을 했는데 오늘 저희 출발하고 도착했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집에 지금 남아있는 차콜, 예, 차콜 가져왔고요. 감독님들, 다른 감독님들 오시면 부족할 것 같아서 지금 오뎅탕이랑 숯 좀 사다 달라고 좀 부탁을 해놨습니다. 네, 그 사이에 저희는 요거 불 세팅하고 고기 이렇게 착착착착 소금 이렇게 착착착착 해놓고 세팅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목살입니다. 목살 네 근 준비했고요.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물기, 예, 물기 제거, 수분 제거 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뚱뚱 뚜루둥 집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기 보이십니까? 따라라라따. 목살.
캠핑엔 목살이지.
그렇지. 마이야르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 버섯 고깃집에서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아니 아니 그 통으로.
아, 그냥 통으로?
이야.
아니, 근데 이미 국물을
보조하는 거야? 얘, 얘.
버섯은 통으로 한답니다.
내놔셨네.
또 고기는 이렇게 먹어야
엄청나다.
어, 감사합니다.
이때 이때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음.
고기가 다 익었다.
더 채요.
특별한 손님 오셨으니까 프랑스에서 물 건너온 소금으로
오. 이야.
시커멓다.
약간
감사합니다. 우와.
육즙, 육즙 뚝뚝뚝
와, 근데 너무 바삭해서 칼 들어갈 때,
여기를 크게. 음.
그렇다. 소, 그 질감이 느껴진다 소리에서.
오, 오, 그니까. 소리가 담겼을까? 너무, 너무 부드러워요. 음.
이 온도에 따라서 다르지.
부드러운데 약간 저항하는 그 감이 있어요.
어, 어, 어.
고기 자체가 너무 쫄깃이란 느낌이라기보다 부드럽게 씹히는데 약간의 저항감?
음.
그래서 씹을 때마다 되게 재밌고, 아, 너무 맛있어.
와, 나 이런 식감 처음이야.
그쵸?
목살에서. 소고기에서도 뭘 안 느꼈는데.
너무, 너무, 어, 너무 맛있어.
우와.
촉촉한데 약간 쫄깃쫄깃하면서 약간 안에 육즙은 있고 겉에는 또 약간 삭삭삭.
예, 예. 그렇다, 그렇다. 음.
여기, 여기는 들어가자라고 해야 돼요.
어, 여기 약간 구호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바바TV 코너 속의 코너 이거 한번 잽써봐. 고령 공연 전에 일박 이일 차박을 하면서 우리 감독님하고 우리 작가님하고 주인공하고 함께 즐기고 있습니다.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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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비계가 너무 맛있다.
그쵸.
네, 비계가 너무 맛있어요.
비계가.
음.
어떤 목살은 비계가 너무 맛있는데 어떤 목살은 그냥 그런 거예요.
음.
물어보니까 이 목, 목에 있는 이제 살이잖아요.
음, 음.
목 쪽 붙어 있는 목살이 비계가 쫄깃쫄깃하다 그래요.
음, 조금 어깨나 이쪽으로 내려가면
음,
아, 내려가면 여기, 여기 어깨 쪽까지는 별로고 위쪽으로.
근육인 건가?
아,
아니다요.
그 육즙이 이렇게 옹골차게
맞아.
맞아.
들어있어서 내가 이렇게 딱 눌렀을 때 그 질감이 대박입니다.
응.
맞아. 그리고 먹어본 중에 가장 안 퍽퍽해.
드셔봐. 많이 드십시오.
옹골차다.
드십시오.
육즙이 옹골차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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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텐트에서 네 명이서 이렇게 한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냥 둘 아니면 혼자 막 이렇게 하는데 뭔가 이렇게 가득 차네.
음.
아유.
최근에 실치회 드시고 오셨잖아요.
아, 실제 혼자 그냥 여기서 <laughs> 트렁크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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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옛날에 뱅어포 알아? 뱅어포 그 물고기.
음.
그래서 그거를 생으로 회로 먹는 거야.
음.
음,
돼지 목살 먹을 때 그 당귀 알아요? 당귀?
음,
음.
난 당귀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하, 근데 그걸 오늘 못 사왔어.
음.
그리고 저 전복.
전복?
음.
어, 진짜 죄송한데 엥겔 지수가 어떻게 되세요?
나 지금 전복 굽고 있어요.
음?
어.
어? 아, 그래서 아까 대박이시다.
전복을 구워요? 와, 전복은 진짜 손질 잘해야 되는 요리인데, 그러니까 뭔가 몰두하거나 재미를 느끼는 취미가 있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아.
응. 근데 취미도 많으시잖아요. 사회인 야구도 하시고.
아, 진짜로?
음.
응, 응. 포수시래요.
와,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잘할 것 같아.
<laughs> 약간 야구인 관상이셔가지고
어, 맞아, 맞아. 야구 바지를 입고 오셨는데 연습을 너무 잘 어울려서 시,
너무 잘 어울리신다.
류현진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실, 실제 하는 야구 선수인데 잠깐 온 것처럼.
그러니까.
자, 제가 이거를 전복이라고 속였는데 이게 전복이라고 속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야, 미쳤다.
칼이 더 많이 나온대?
어, 아니, 아니, 이, 이, 이 각도로 보면 괜찮아요.
음, 음. 자연산 전복입니다.
와, 맛있겠다.
와.
지금 드셔야 돼. 지금 따,
아, 그래요?
아, 지금?
지금 잘랐을 때 바로 드셔야 돼.
응?
와사비 살짝 해가지고. 와사비 귀신.
아, 그래요?
와, 나 솔직히 버섯 편식하는 사람인데 맛있어. 진짜.
근데 이렇게 굽기가 진짜
괜찮죠?
나 진짜 사람들이 나한테 버섯 먹이려고 안달복달을 하는데
어려워요.
어? 아, 진짜요?
나, 저 진짜 안 먹어요. 아주 솔직하게.
버섯을 원래?
네.
아, 아, 초밥으로?
네.
와, 역시
이야.
와.
다르네.
배움의 깊이가 또
아, 이게.
요게 김이다 생각하시고
남다르다.
아, 미쳤다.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 들어가시죠.
먹겠습니다.
내 입에서 축제가 지금 펼쳐지는데 이걸
음. 음.
근데
벌리면 안 되지.
음.
채즙이랑 육즙이 너무 많이 나와서 입을 못 벌리겠어.
어.
맞죠?
그러니까.
음.
와.
그래서 왜 나보고 장사 안 하냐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정육점 사장님인 줄 알았다고.
맞아, 맞아요, 맞아.
음. 내가 봐도 그럴 것 같아.
마장, 마장동에서 근무하시는 분이었을 것 같다고 했는데, 어, 의외네요.
어.
막 이게 직업이 막. 뒤집으러 갑니다, 고기.
봐봐. 촬영도 해야 되고 먹어야 되고 고기도 뒤집어야 되고.
바바TV 코너 속의 코너 이거 한번 샵써봐.
잡숴봐.
오늘 목살 컨디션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대접할 만한 그런 퀄리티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네. 미쳤다, 미쳤다.
들어가자! 그 물리지 않는 맛. 제가 한 돼지를 못해도 못해도 백 마리 먹지 않았을까요? 지금까지 살면서.
더 드셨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예, 그런 거요.
<laughs>
<laughs>
오랜만에 만나서 너는 요새 뭐가 즐거워? 라고 물어보니까 캠핑 가는 게 너무 즐겁다고. 그래서 캠핑 혼자 가면서 살 게 너무 많더래. 그래서 한 서너 명이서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너는 뭘 사? 난 뭘 사? 이래가지고 다 같이 가거나 아니면 얘가 혼자 캠핑 갈 때는 이걸 빌려주거나 뭐 그런
어, 빌려주고.
아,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나쁘지 않아.
좋다.
음,
어, 왜냐면 자주 가는 게 아니니까 쉐어하는 게.
그니까.
네, 여러분들 지금 이 텐트에서 최고 인원입니다. <laughs> 저희 그 무대
무대 감독.
안녕하세요. 무대 감독하는 박기남이라고 합니다.
감독님이십니다. 아, 네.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감사합니다.
너무 멋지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공연을 하고 차박을 하면서 공연 이렇게 감독님들이랑 같이 캠핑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저희도 처음이에요, 이런 경험은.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무, 아무도 없을걸, 이런 경험.
맞아.
<laughs> 아닙니다.
이런 경우를 언제 해.
감사합니다. 고기 맛있게 구워서 오겠습니다.
와!
저는 지금 조명이 없어서 고기 구우러 갔다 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이런 거 한 컷씩만 찍으면 컨텐츠 한 장면. 우리 감독님들이 오셔가지고 고기를 새로 걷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그래도 목살에는 좀 자부심을 느낍니다. 이렇게 먹은 돼지 마리수가 있다 보니까. 이게 아, 아,
와, 버섯을 구울 줄 아네요. 와, 버섯은 이렇게
알아보시네요.
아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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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네.
구워야죠. 캠핑 가면.
제일 맛있는 부위로 일단은 한 점을, 한 점씩을 준비를 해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편안하게.
음. 그 오마카세 셰프님처럼.
오,
어, 그리고 맛있는 부위를 안다는 게 너무 신기해. 난 그런 정, 지식이 없어.
엄청 맛있어.
음, 어, 감독님 완전.
맛있는 부위래요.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저희 우리 초창기 멤버들.
승인아, 다시 이렇게.
아이, 감사합니다요.
어, 초창기 멤버들.
복 받았네요. 이런 기회를.
아, 네. 어, 저희 같이 건배를 한번 할까요?
아, 예.
예.
바바TV 코너 속의 코너 이거 한번 잽써봐 다 모였습니다. 드디어. 예, 우리 감독님들도 이제 늦은 시간까지 고생해주시고 오셨습니다. 맛있게 드셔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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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맛있다.
음.
음, 음.
진짜 부드러운데요?
음, 진짜 소금도 맛있는 것 같아.
음. 김치랑 먹어도 맛있고 청양고추랑 먹어도 맛있고.
아, 김치 진짜
음. 음. 저도 이거죠.
너무 맛있어요?
미쳤지 미쳤지.
음.
저희 감독님 중에서 이제 배우로 활동하시는 그 감독님이 계셨는데 공연 홍보 잠깐 들어가자.
아, 깜짝이야. 아, 당황스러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망원동 브라더스에서 배우를 하고 있는 한병수라고 합니다.
오!
아, 지금 대학로 유니플렉스 삼 관에서 절찬리에 공연 중입니다. 많이 와주세요.
와! 도둑 맞은 새 화이팅!
화이팅!
망원동 브라더스 화이팅!
볼리비아에 갔는데 볼리비아가 고산 거기도 어, 최고 낮은 도시가 코차밤바라는 데였는데 거기가 삼천 한 삼천오백 미터 정도 되는데 거기가 제일 낮은 거였어.
어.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는 계속 막 메스껍고 막 토하고 말 좀 많이 해서 산소 부족하면은 어지럽고 그러, 그러니까.
음.
근데 고산증이라는 게 난 너무 되게 <laughs> 확실해가지고. 근데 그날 좀 말을 많이 했더니 갑자기 확 어지럽고 막 메스껍더라고. 그래서 근데 거기 병원이 없고 의사가 오는 시스템이야. 근데 의사가 와가지고 제가 너무 힘들고 막 그렇다고 설명을 막 했더니 그 의사가 되게 그렇게 임신하셨는데요 이러는 거야. <laughs> 저요? 저, 저 결혼도 안 했고 아, 임신할 일이 없었어요.
어, 없는데요?
임신 아니에요. 확실히 아니에요. 그랬더니 의사가 계속 맥박치듯 임신이래.
판정을?
어, 그래서 어, 영어로 얘기를 해야 되잖아.
판정을 그 어, 어.
그래서 내가 그랬어. 하늘을 봐야 별을 따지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아, 영어로?
어, 뭐, 어, 그래야지 뭐 내가 스타를 get한다 막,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했어. 근데 의사가 계속 이러는 거야. 자기 도시는 삼천오백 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고산증이 있을 수가 없대.
어.
라파즈 정도는 가야 고산증에 자기 자, 어,
그들의
아, 이해를 못하는 거네.
자기들 문화로서는 지금 너무, 어, 지금 어떻게 여기 이런 데 낮은 데서 고산증이 와 이렇게 생각해.
아. 아, 아.
그러니까 이거는 원인은 임신밖에 없다는 거야. 나의 메스꺼움은.
임신밖에 없는 거야. 그 반응이 근데 증상이 너무 똑같은 거야.
어,
임, 임신 증상이랑.
그 동네 사람들 증상이야.
어.
<laughs> 임신한 사람들 증상이야.
어.
내가 많이 봤는데.
네.
사진 달라는 데가 하도 많아가지고
네네네. 동명 감독님한테 부탁할게.
짜라짜라짜.
고령 소세지입니다.
토요일 날 좀 꾸미고 가야 되겠네.
고령 소세지.
아, 그럼 고기도 여기 슈퍼에서 산 거야?
어, 이거는 제가 가는 정육점에서 사왔어요. 서울에.
믿음직해.
네.
벌써 믿음직해.
네.
어.
바바TV 은바입니다. 네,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잡숴봐.
잡숴봐. 이거 잡숴봐.
예, 그거 아유, 감사합니다. 그거 찍고 있었습니다, 지금. <laughs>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라고 말하고는 잠겨.
옛날에 치즈 말고 다른
아, 한이가 말하는 그 워크샵은 그냥 보이스 훈련하는 교사분들 얘기한 거고.
아.
저희 같이 공연하는 우리 감독님들, 그 다음에 스태프분들 이렇게 오셔가지고 차박을 잠깐 즐기고 가셨습니다. 오늘 오셔가지고 감독님들이랑 같이 이제 고기 구워 먹으면서 또 연출님이랑 우리 어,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얘기를 하면서 또 이런저런 공연에 대한 이야기도 하면서 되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감독님들은 내일 또 이제 셋업 스케줄, 이제 공연을 준비하는 스케줄이 있으셔가지고 어, 이제 숙소로 들어가셨고요. 지금 이제 가시고 불멍까지 다 하고 가셨습니다. 저는 내일 스케줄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촬영 때문에 한 이틀 먼저 온 거라서 내일 스케줄은 없고, 근데 내일까지 여기서 자기는 그 다음날이 조금 컨디션 조절을 해야 돼가지고 저도 내일은 오후 늦게까지 저녁 때까지 조금 있다가 천천히 철수를 하고 저도 이제 숙소를 들어가서 공연에 합류를 해볼까 합니다. 색다른 경험이었고 같이 공연하는 사람들이랑 캠핑을 다니는 게 너무 행복하고 또 좋아해 주시는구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다음 날입니다. 조용하고 너무 잘 잤어요. 난로를 켜고 잤고요. 난로가 없었어도 전기장판 틀고 가능했을 정도 온도인 것 같아요. 근데 난로가 있어서 너무 따뜻하게 잤고 정리를 한 다음에 우리 스태프분들, 배우분들하고 같이 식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지금 납치를 당했습니다. 점심, 네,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개나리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개나리가 지금 옆에 다 폈어요. 이제 벚꽃 진짜 하루 이틀이면 필 것 같아. 나와서 꽃 찍으러 나와야 되겠다.
어, 어, 어.
들어가라.
들어가.
영아. 약이네. 고령에 병원이 병원이 하나 있네. 숙취 고쳐주는. 완두. 네, 여러분들, 어, 둘째 날 이제 점심을 먹고 어, 커피 한 잔 딱 사들고 다시 캠핑장으로 들어왔습니다. 대가야 체험 캠프 사이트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여기 앞에 보이시는 데가 이제 캠핑장 입구고요. 옆에 여기 개나리 쫙 펴져 있죠. 여기가 다 사이트입니다. 여기가 D 사이트고요. 이쪽에다가 텐트를 치고 차는 저렇게 앞에 차 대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쪼로로록 주차를 하시고 옆으로 이제 텐트를 치는 곳이 D 사이트입니다.
이제 여기가 갈림길입니다. 이렇게 딱 있고, 요쪽에 이제 화장실이랑 개수대 있는 곳이고 분리수거하는 곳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A 사이트입니다. 여기 대가야 역사 테마관광지 안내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A 사이트가 이렇게 주차하고 옆에 텐트를 칠 수 있는 사이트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삥 둘러서 A 사이트가 있고, 요 가운데 B 사이트가 있어요. B 사이트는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네, 여기다가 이제 설치를 하셔야 돼서 B 사이트는 그렇게 좀 추천할 만한 곳은 아닌 것 같다. A 일, 이, 삼, 사 요쪽 라인 바로 맞은편이 저기가 C 사이트입니다. C 사이트 나쁘지 않아요. 예, 다 이게 벚꽃이거든요. 이게 피면 장관이라고 합니다. 하, 아쉽습니다. 지금 딱 피기 직전. 그리고 제가 친 곳이 저기가 E 사이트입니다. E 사이트. 여기는 A 사이트고 저 뒤편 쭈루루루룩 E 사이트인데, 제가 지금 가로로 피칭을 했잖아요. 아무도 없다고, 예, 넓게 그냥 다 쓰라고 캠장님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피칭을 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막 바베큐 체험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 훈제 바베큐 통이 엄청 많더라고요. 다 대여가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이 사이트 이 앞쪽으로 승마 체험장이 있네요. 말을 타볼 수 있는 그런 체험장인가 봐요. 그래서 지금 저기 말 한 마리가 <laughs> 엄청 막 뛰어다닙니다. 말 한 마리가 훈련받고 있나 봐요. 와, 멋있다. 그리고 이쪽 뒤쪽이 다 잔디밭이에요. 아이들 이렇게 막 뛰어놀고 공놀이하고 어 뭐 연날리고 하는 공간이 굉장히 넓게 돼 있어서 아이들하고 같이 오는 것도 너무 좋아 보여요. 약간 간이 무대 같은 것도 있고요. 아, 이런 데서 우리 뚜뚜님들이랑 같이 캠핑하면서 공연도 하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그리고 저 빨간색 건물은 고령 수제 맥주 전문점입니다. 근데 저 수제 맥주도 엄청 맛있다고 합니다. 목련은 벌써 지고 있어요. <laughs> 엄청 이쁘다. 그리고 여기 C 사이트 있는 쪽이 요 방갈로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아이가 있어서 조금 캠핑이 힘드신 분들, 그래도 요런 방갈로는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여기를 빌리셔서 앞에서 여기 주차장도 있고 해가지고 차 세우고 여기서 이제 뭐 바베큐 같은 거 해서 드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C 사이트를 뭐 같이 예약을 해가지고 두 가족이 이렇게 함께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우리 배우님께서는 열심히 지금 대본을 리딩을 하고 계십니다. 저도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배우 모드로 돌아가가지고 파이팅 하겠습니다. 이제 아쉽지만 오후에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정비를 한 다음에 이제 극장 들어가서 극장 컨디션을 좀 보고 배우의 모드로 갔다가 짠!
끝. 네, 여러분들 지금 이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배우 모드로 전환을 했고요. 일단 들어가서 좀 씻고 이제 극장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숙소입니다. 차박 매트를 숙소에서 쓰려고 <laughs> 가져가고 있어요. 역시 차박 유튜버. 들어오십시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